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은 떠났지만.
진모닝 수해로 인해서 많은 피해가 있는 지역의 지역민들을 위하여 작은 힘이라도 보탬이 되고자 박서진 팬카페 이름으로 전국 재해구호협회에 1000만 원을 기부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박서진의 팬들은 그의 음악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영향력으로도 주목받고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주말 전국적으로 발생한 대형 수해로 인하여 수많은 가정과 기업들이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특히 피해가 심각한 지역에서는 재건이 더욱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지역민들은 긴장과 불안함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박서진의 팬클럽 닻별은 작지만 따뜻한 마음으로 도움의 손길을 내밀었습니다. 박서진은 대한민국에서 사랑받는 트로트 가수로서만큼이나 사회적인 책임감을 가진 예술가입니다. 그의 팬들 역시 그의 선한 가치관과 영향력에 영감을 받아 사회에 기여하는 모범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닻별 팬클럽은 이번 기부를 통해 박서진의 음악적인 영향력뿐만 아니라 그의 선행과 사회적인 책임감을 보여준 빛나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수해 피해 지역민들에게 작은 힘이라도 되어주는 이러한 모습은 사회적 연대의 중요성을 상기시키고 모두가 함께 협력하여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전국재해구호협회는 이러한 따뜻한 선행으로부터 큰 보탬을 받게 되었습니다. 기부금은 피해를 입은 지역민들에게 신속하고 효과적인 지원으로 전달되며 박서진 팬클럽 닻별의 선한 영향력이 더욱 큰 가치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이들의 따뜻한 마음과 선한 행동은 지역민들의 상처를 치유하고 어려운 시기를 함께 극복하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박서진의 음악이 마음을 움직이듯 닻별 팬클럽의 따뜻한 손길이 지역사회를 따뜻하게 빛내기를 기대합니다. 지역민들은 이러한 따뜻한 성금으로 인해 힘든 상황을 극복하는데 조금 더 힘이 되었습니다. 박서진은 자신의 음악으로 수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달해왔습니다. 이번 기부로 그의 팬들은 그의 가치관을 실천하는 모범적인 모습을 선보이며 사회적으로도 큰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따뜻한 마음을 나누고 서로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해주는 이들의 모습은 사회적 연대의 중요성을 상기시킵니다. 한편 박서진 팬클럽 닻별은 앞으로도 사회적인 문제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특히 재해 발생 시 피해 지역민들을 돕는 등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지속적으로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러한 사례가 다른 팬클럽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를 바라며 박서진의 음악과 팬들의 사회적인 기여가 더욱 확대되기를 기대합니다. 그들의 선한 행동과 배려는 사회에 따뜻한 희망을 심어주며 앞으로도 계속하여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